안녕하세요. 저는 Purplay 컴퍼니의 대표 조일지라고 합니다. 퍼플레이는 온라인에서 영화제를 개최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 영화를 일상에서 쉽게 관람할 수 있도록 스트리밍으로 대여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런칭 후에는 그 1,000명이라는 숫자에서 런칭 후 3개월 만에 막 6,000명, 10,000명 이렇게 회원이 늘기 시작해서 퍼플레이에는 지금 현재 한 360편 정도의 영화가 있고 약 35,000명의 회원분들이 퍼플레이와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저는 퍼플레이를 하기 전에 프리랜서 디자인으로서 활동을 좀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영화제에서 사무국장으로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우연치 않게 찾아와서 1년에 한 1,000편이 넘는 영화들을 이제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1,000편이 넘는 영화들을 한 5년 정도 접하다 보니까 우리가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극장에서 접하는 영화는 굉장히 한정적이구나라는 사실을 정말 온몸으로 체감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영화들을 보면서 계속해서 이 좋은 영화들을 사람들이 더 많이 볼 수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찾고 이 영화들을 빨리 퍼뜨려야겠다라는 욕구도 넘쳐났던 시점에 퍼플레이라는 여성영화 스트리밍 서비스를 기획을 해서 퍼플레이 컴퍼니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퍼플레이가 바라보고 있는 여성 영화는 여성 감독님이 제작한 영화나 아니면 여성이 주요 캐릭터로 등장하거나 아니면 여성의 이슈를 다룬 영화를 여성 영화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평등한 주제를 갖고 있거나 혹은 영화 자체가 젠더 이분법에 도전하는 영화면 여성 영화라고 보고 있어요. 여성 영화 스트리밍 대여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키워드나 주제, 태그를 약 100여 가지 정도로 나눠서 관객들이 자기가 원하는 주제 영화들을 쉽게 선택할 수 있도록 curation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임순례 감독님, 이경미 감독님, 정고은 감독님, 변영주 감독님, 김보라 감독님처럼 지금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감독님들의 초기 작품을 저희가 독점적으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초기 작품들을 감상을 하시는 관객분들이 옛날에 만들어진 영화이지만 지금 내 삶과 연결해도 충분히 공감 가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구나라는 것을 느끼는 계기가 된다고 많이들 하십니다.
영화가 제작될 때 얼마나 성평등한 환경에서 제작이 되었는지를 주요 키스텝이 어떤 성별로 이루어졌는가를 단순하게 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영화가 담고 있는 내용이 얼마나 성평등한지, 얼마나 이 성평등한 이슈를 더 끄집어내고 다루려고 노력했는지를 보기도 하고, 정말 이 영화 자체가 갖고 있는 재미, 흥미, 유명도 이런 것들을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벡델 테스트나 아니면 F등급처럼 기존에 나와 있는 지표들을 좀 활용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선별을 할 때뿐만 아니라 이 영화를 관객분들의 소개할 때에도 저희가 이제 선별을 하긴 했지만 저희의 색깔이나 시각뿐만 아니라 이 영화를 보고 다른 관객분들이 이 영화가 정말 성평등한지, 이 영화가 얼마나 다양했는지를 지표로서 선택할 수 있도록 저희가 플랫폼에서 제공을 하고 있어요. Purplay를 계속 지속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은 사람한테 있는 것 같아요. 생각나는 것들은 저희가 코로나 이전에 한 달에 한 번씩 여성 영화 상영회를 했었어요. 그때 극장도 아니고 극장이 아닌 공간에서 대부분 상영회가 이루어졌었는데 마다하지 않고 찾아오셨던 관객분들이 약간 떠올라요. 그분들이 영화가 끝나고 이 영화를 보시고 자신의 삶에서 느꼈던 생각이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깊숙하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들을 보면서 아, 정말 내가 그리고 우리가 여성 영화를 그리고 Purplay를 운영하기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이분들이 계속해서 이런 경험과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장을 계속 지속해서 지원하고 싶고, 그리고 이 분들뿐만 아니라 더 많은 분들이 영화가 정말 재미있는, 그러니까 영화가 너무 다양한 이야기를 담고 있고 우리가 극장에서 접하지 않는 수많은 영화들이 있구나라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Purplay는 콘텐츠를 통해 성평등한 문화를 확산하자라는 미션을 목표로 시작한 기업이에요. 사람들이 평등하고 다양성을 갖추고 있고 포용력이 넓어질 때까지 Purplay를 통해서 문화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